아버지, 엄마 뭐 하면 딱 나왔어요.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중학교 때까지 고무신, 흰 고무신, 검정 고무신이 항상 제 신이었어요. 사계절 뭐야, 학교 체육복이 그냥 그것이 외출복이고 그것이 일복이고 그것이 운동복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살았던 반면 집사람은 어릴 때부터 때때 옷에 어릴 때 환경에 어릴 때 이미 우리는 생각도 못했던 바나나를 어릴 때부터 바나나를 먹고 자랐던 환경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극진한 사랑과 아버지 엄마의 포용적인 사랑을 받고 자라면서 엄마 아빠는 내가 요청하면 다 해주는 분이라는 이것이 절대적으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누구야? 하나님이 아버지야. 그럼 하나님 다 들어주시겠네. 이 믿음의 이 확실한 이 스폰서가 돼 있고, 저는 하나님이 뭐냐, 내가 뛸 만큼 노력해야 만큼 뭔가 할 만큼 인정받게 할 만큼 해야 하나님 뭔가 줄 것 같은 그런 것이 있더라. 믿음이 누가 더 큰 것이냐 라고 할 때에 아, 하나님은 장인어른일 수밖에 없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아, 이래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이 있어요. 이 배짱이 있어야 된다.
아멘.
그걸 느끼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볼 때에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한다고 해서 그게 거룩한 것이냐? 그건 거룩함의 모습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씨름이지. 어떻게 보면 거룩함과 말씀드린 것처럼 타락함이라는 것이 뭘까 할 때 거룩함과 타락함은 기도를 몇 시간 하고 안 했느냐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많은 시간 말씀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게 거룩하고 타락한 모습이 아니라 거룩함과 타락함은 성경에 간단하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함과 타락함의 모습의 본질을 잠깐 나눈다면 뭐냐면 창세기 사 장을 보면요, 가인과 아벨의 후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면요, 아담의 후손 가운데 가인과 아벨 있을 때 가인이 아벨을 죽이게 되므로 아벨 대신에 셋을 죽이게 되지요. 그런데 아벨은 어떤 사람이냐? 히브리서에 보니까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입은 자라고 했어요. 믿음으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했어요. 피의 제사가 뭔지 알았다 그 말이지요. 그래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니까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했으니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그러니까 아벨이 어떤 혈통이냐면 거룩한 혈통이에요.
그 이 거룩한 혈통이 죽고 나서 대신 준 혈통이 뭐냐면 셋이라는 혈통이에요. 그래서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누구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반면 사 장 십육 절부터 보면 십육 절을 보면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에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그
가인이 그 성을 쌓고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아멘.
보세요. 어찌면 이렇게 다른지요. 가인의 후예는 가인의 후예는 자식을 낳고 말하냐면 성을 쌓고 나서 자식을 낳으면 성을 쌓는데 그 성의 이름을 자식의 이름으로 성의 이름을 줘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인의 타락한 혈통의 후예는 무언가 업적을 남기든지 무슨 일이든지 할 때 목적이 어디냐면 자기 이름과 자기 명성, 인간 중심, 사람이 주, 주체가 되어져요. 내가 주체가 되어지고 내가 영광 받기를 원하는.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을 줬다는 것은 이 혈통에 따라서 가인의 어떤 이 주체가 누가 되냐, 하나님이 아니라 누가? 인간이 되는 거다. 반면 아벨의 대신에 셋의 혈통은 뭐냐면 에노스를 낳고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누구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는 오늘날 말하면 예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을 나타내고 있다는 그 말이죠.
아멘.
근데 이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지요. 보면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어떤 역사냐면 노아의 홍수사건 이후에 채 백 년도 못 돼서 시날 평지에 이 후예들이 뭘 하냐면 함의 후예들과 이 사람의 후예들이 뭘 하냐면 바벨탑을 쌓습니다. 바벨탑을 쌓는 목적이 뭐냐? 바벨탑을 쌓는 목적이 하늘 높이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부터 심판을 면하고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거야. 바벨탑을 쌓는 목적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이름을 내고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사람의 영광을 위해서 탑을 쌓자. 이것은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같이 뭐냐면 이 타락한 후예들은 어떤 목적이 전부 다 뭐냐? 자기 위해서예요. 자기에게. 내가 목적 주, 주체가 돼서. 반면 하나님의 거룩한 혈통의 목적을, 목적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의 영광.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은 예배. 이 예배의 가장 깊이, 예배의 가장 본질이 뭐냐 할 때 예배라고 하는 본질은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지만 엎드려 절하다 의미지만 실제로 본, 예배 본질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깊은 교제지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주님과 동행하기 위한 것이죠. 타락하기 전까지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이후에는 이 죄로 말미암아 이 죄 때문에 하나님 사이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떨어지고 분리되면서 하나님을 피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축복한 역사를 보면 노아가 뭐냐, 노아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동행한 삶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장에 보면 이 노아 이전에 에녹 시대에 보면 하나님이 에녹을 통하여서 예언자 만드시는데에 에녹의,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라는 자식을 낳고 그때 뭐라 그러냐면 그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땅에 두지 아니하고 산채로 들렸다, 들어올렸다. 그런 말씀입니다. 동행. 이게 뭐냐면 깊은 영적 교제예요. 하나님과 사귐이에요. 하나님의 사귐. 단지 그냥 형식적으로 와서 한 시간 예배하는 그것이 아니라 삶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마치 사랑하는 두 남녀 청춘이 함께 사귀고 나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거예요. 예배의 가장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 동행인데, 이 예배는 구약의 제사부터 나타난 거잖아요. 이 제사를 보면 성전과 성막 시대와 성전 시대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건 뭐냐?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데, 죄 많은 인간과 함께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한 특별한 장소를 주신데 이것이 성막과 성전이잖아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기를 원하는데 그냥 만나면 죽어. 왜 인간은 죄가 있으니까. 우리가 잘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냐? 인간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짐승의 대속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인간과 만난 역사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광야의 성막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시기 위해서 성막을 좀 만드시게 하시고 성막에서 제사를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사귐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주며 다니면서 불기둥이 떠오르고 구름기둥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 움직이고 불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 멈춰서 그곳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영, 늘 함께 하시는 삶의 역사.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이고 이것이 예배고 이것이 영광이다.
아멘.
이것이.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열 가지 재앙이 역사가 나타날 때에 모세와 파라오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었냐면 바로 이 싸움이었어요. 못 보낸다. 왜? 파라오의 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될 일꾼이 필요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는 보내라. 내 백성은 광야 나가서 하나님을 제사해야 하라. 예배해야 되겠다. 이 말이잖아요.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 제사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고 제사하기 위해서. 그래서 결국 이 싸움이 뭐냐면 예배 못 드려. 아니다. 나 우리는 예배 드려야 되겠다. 우리 우리 예배 드려야 나가야 되겠다. 드릴 수 없어. 나의, 내가 예배자야. 나에게 예배해야 돼. 그, 뭐, 이 파라오는 그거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예배해야 되겠다. 이 싸움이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창세기 지금까지도 전 세계 어느 민족의 어느 역사를 보면요, 결국 무슨 싸움이냐면 예배자의 싸움이에요.
예배자의 싸움. 예배를 드리느냐 못 드리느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은 자들이 있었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기 위해서 죽이는 자들이 있었어요. 이것이 공산주의 세대나 일제시대나 그리고 어느 세대나 로마 시대나 어떤 세대든지 무슨 싸움이냐? 예배하냐? 예배하지 못하느냐? 예배하지 못하기 위해서 잔, 잔인하게 죽였고 예배하기 위해서 그들을 순교길을 갔다 그런 거예요. 예배의 싸움. 예수님께서 공적사역 속에서도 결국은 뭐냐? 무슨 싸움이냐 봐요. 공적사역 속에서 수가성 여인을 만났을 때에 야곱의 우물가에서 만났을 때 이 여인이 그가 메시아임을 알고 예수님 그 말 한마디 뿐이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 그가 메시아임을 딱 알고 첫 번째 내뱉은 말이 뭐냐면 우리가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예배 문제 갖고 씨름합니다. 예배 문제를 꺼내놨어요.